혹시 밥만 많이 드시고 반찬은 적게 드시나요? 또는 국에 밥만 말아 드시는 식사 익숙하시죠? 이런 식사는 균형이 무너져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을 딱 맞게 챙기는 법 알려드립니다. 탄수화물은 밥, 빵, 국수 같은 에너지원입니다. 단백질은 근육과 면역력을 만드는 재료입니다. 지방은 세포막과 호르몬, 뇌 건강에 꼭 필요합니다. 셋 다 중요하지만 비율이 중요합니다. 접시 하나로 설명해 드릴게요. 접시 절반은 채소와 과일, 접시 4분의 1은 단백질 식품, 접시 4분의 1은 현미밥, 고구마 등 좋은 탄수화물. 노인의 식사 균형은 이렇게 맞추면 됩니다. 단백질은 생선, 달걀, 두부, 콩, 닭가슴살이 좋습니다. 지방은 기름보단 견과류, 들기름, 올리브유가 더 좋습니다. 탄수화물은 흰쌀보단 현미, 고구마, 통곡물이 더 좋아요. 그리고 나트륨, 당류, 트랜스 지방은 꼭 줄이세요. 라면, 햄, 과자, 튀김은 줄이는 게 좋습니다. 그럼 실천 팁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반찬은 3가지 이상 색깔 다양하게. 두 번째, 국물보다 건더기를 중심으로 먹기. 세 번째, 장볼 때 가공식품보단 신선식품 위주로 담기. 네 번째, 식사일기 써보며 매일 식단 점검하기. 다섯 번째, 하루 한 끼만이라도 균형 있게 먹기 실천. 균형 잡힌 식사는 혈당, 혈압, 체중까지 관리해줍니다. 식단을 바꾸면 약보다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. 오늘 저녁 식사 접시를 다시 한번 들여다보세요. 노인식품 영양정보통과 함께 건강한 식사를 시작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한 정보를 만드는 큰 힘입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